안녕하세요. 세무사 윤지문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리스와 렌트 그리고 할부 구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저번 시간에 이제 부가세 공제와 비용 처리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았잖아요. 어, 그럼 과연 이 리스를 해야 할 것인가, 아니면 렌트를 해야 할 것인가, 혹은 할부 구매를 해야 할지 어, 궁금해 하실 텐데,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방법이 유리한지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리스는 어, 금융부채인 만큼 차량 할부와 마찬가지로 어, 대출로 인식이 돼요. 어, 대출로 인식되는 만큼 현재 상황의 이제 부채 상황을 잘 파악해서 신용도가 좋지 않다고 하면 리스나 할부 구매보다는 렌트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차량을 이제 많이 이용하게 될 경우에는 어, 할부 구매보다는 조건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제 리스나 렌트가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고가 날 경우에를 이제 가정을 하면 어, 렌트의 경우에는 이제 렌터카 회사의 보험료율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렌트가 반드시 유리하고요. 어, 만약에 이제 혼자만 운전을 하고 무사고 경력이셔서 보험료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은 어, 리스가 더 유리할 수 있으니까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런 분들은 이제 부담하는 보험료도 얼마 되지 않고 어, 장기 렌트를 하게 되면 개인 보험 경력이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어, 그 점을 꼭 참고하셔서 어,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이제 말해서 현재 자기 상황에 맞게 저렴한 쪽으로 선택하는 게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어차피 세 가지 모두 비용 처리는 가능하니까 말입니다. 아, 지금까지 christian 세무상식 윤지문 세무사였습니다.